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수정입니다. 이십육 년 첫 개장, 많은 자금들이 반도체로 몰리면서 지수를 견인하고 있는데요. 이 와중에 우리 네이버는 소폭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오늘은 최근에 나온 네이버 관련 기사와 AI, 반도체 흐름으로 이어지는 구조적인 관점에서 네이버 주가를 팩트 위주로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에 대해서 누구보다도 정확하고 빠르게 정보 제공해 드리려고 최선을 다할 테니까요. 시작 전에 좋아요만이라도 꼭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의 주가 흐름부터 보시면 네이버는 연말 조정 구간을 거친 이후 현재 이십만 원대 초반에서 바닥을 다지고 반등을 시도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말에는 법인세와 대주주 양도세, 그리고 기관 포트폴리오 정리 물량이 겹치면서 구조적인 매도 압력이 강해지는 시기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이버는 연말을 무너지지 않고 마무리했고 연초 첫 거래일에도 방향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흐름은 단기 반등보다는 이천이십육 년을 보고 들어오는 자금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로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입니다. 이제 최근에 나온 핵심 기사 내용을 한번 보시면 최근에 우리 네이버가 반사 수혜를 볼 수 있는 이슈가 나왔죠. 바로 탈쿠팡 현실화, 네이버 쇼핑 앱 다운로드 급증이라는 해당 뉴스인데요. 기사 내용을 세 가지 포인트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의 급성장입니다. 삼 주 연속 신규 설치 일 위를 기록했고 사용자 비중도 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십이 점 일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설치자 수의 증가가 아닙니다. 네이버 쇼핑의 AI 추천 시스템이 검색 피로도를 줄여주는 구조로 작동하고 있고 AI 추천을 통해 체류 시간과 구매 전환율이 동시에 개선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멤버십 동맹의 효과입니다. 네이버는 넷플릭스, 스포티파이, 롯데마트와 컬리 등과 멤버십 연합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 쿠팡의 와우보다 체감 혜택이 크다는 인식이 빠르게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멤버십 lock-in 효과가 강화되고 있고 커머스 거래 회복의 기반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배송 경쟁력입니다. 네이버는 씨제이 대한통운과의 협업을 통해 당일, 익일 배송 coverage를 빠르게 확대하고 있습니다. 과거 쿠팡의 핵심 차별점이었던 배송 속도 격차가 실질적으로 상당 부분 축소된 상태인데요. 이제 경쟁의 핵심은 배송 속도가 아니라 플랫폼과 AI, 그리고 멤버십 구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네이버의 진짜 모멘텀은 이 기사 하나에만 있지 않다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다른 모멘텀들도 살펴보면 첫 번째는 쇼핑 AI 에이전트의 본격화입니다. 네이버 플러스 스토어는 별도 앱으로 운영되고 있고 고도화된 AI 에이전트가 사용자의 취향과 맥락을 분석해 상품을 제안하는 구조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이로 인해 쇼핑 구조는 목적형 구매에서 발견형 쇼핑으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이는 커머스 매출의 구조적인 개선 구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비투비 AI 매출 확대입니다. 네이버는 하이퍼클로바 X를 기반으로 공공기관, 금융권, 에너지 기업의 보안형 AI 인프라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비투비 AI 매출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습니다. AI 거품론이 나올 때마다 실적이 있느냐는 질문이 나오지만 네이버는 이미 매출로 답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피유 투자입니다. 네이버는 AI 인프라 구축을 위해 지피유에 약 일조 원 규모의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는 비용 부담이 맞습니다. 하지만 AI 에이전트, 검색, 쇼핑, 지도, 콘텐츠를 실제로 실행하기 위해서는 지피유 없이 불가능합니다. 이 투자는 도박이 아니라 AI 플랫폼 기업으로 가기 위한 필수적인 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도 반드시 체크는 해야 합니다. 라인, 야후와의 관계 종료 이슈, 지피유와 데이터 센터 투자로 인한 단기적인 수익성 압박, 그리고 플랫폼과 개인정보 규제 리스크입니다. 이 세 가지는 주가가 흔들릴 때마다 항상 명분으로 등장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당연히 이러한 리스크들로 인한 흔들림이 있을 때는 제가 정확하게 진단까지 도와드릴 거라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정리해보면 네이버는 단기 급등을 노리기보다는 구조를 보고 장기적으로 분할 접근해야 하는 종목입니다. 네이버는 에이아이와 커머스 그리고 플랫폼으로 구조가 동시에 바뀌는 구간에 있는 기업입니다. 지금 시장은 뉴스에 반응하는 사람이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는 사람에게 기회가 열려있는 시장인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네이버 투자에 도움이 되도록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 전달하고 나름대로의 인사이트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까지도 부탁드리면서 내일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